안녕하세요, 몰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염색 티를 입고 왔고요. 오늘은 밀본에서 새로 나온 어딕시 코발트블루 컬러를 염색해보려고 해요. 요거죠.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염색약인데 블루 컬러인데 이제 카키빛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애쉬빛으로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근데 이게 계속 품절이어가지고 못 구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사게 됐습니다. 저는 5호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산화제는 저번에 항상 쓰던 거 요거 사용해 줄 거예요. 총 3개를 샀는데 이게 하나에 80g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5개? 그러니까 120g 정도 넣어보려고요. 한번 그리고 이렇게 눈금도 있어서 요거에 맞춰서 짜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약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염색을 더 또 많이 하고 싶었지만 주변에서 제 주변 지인분들이 머리 좀 그만 괴롭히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저도 머리를 좀 기르고 싶어서 이제 아마 당분간은 염색 영상은 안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아쉽지만, 저도 너무 아쉽지만, 그래서 이거는 약간 톤 다운 하는데 검정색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블루 컬러로 사봤어요. 톤 다운 염색약. 한번 어떻게 나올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또 이렇게 한 통 다 짜주었고요. 지금 조명이 좀 없어서 어둡게 나올 수 있긴 한데 뒤에 거울 있는 자리가 아시다시피 이 자리밖에 없어서 이 자리에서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머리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뿌리가 엄청 많이 자라서 또 뿌리 쪽은 어떻게 염색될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게다가 완전 검은 머리가 아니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면 보일지 잘 모르겠는데 카메라에 제 약간 브라운 좀 밝은 편에 속해서 머리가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사실 탈색을 하고 하고 싶었지만 머리 좀 그만 괴롭히라고 하도 옆에서 그래서 1.5개 짜줬어요. 여기까지. 요 눈금까지 이렇게 짜줬습니다. 그다음에 산화제는 1대1로 지금 요만큼 되거든요. 색깔은 지금은 투명해요. 약간 우동 같은데, 우동? <laughs> 우동처럼 보이지 않나요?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조명이 없어서 잘 안 보이나? 우동처럼 약간 보이는데 눈대중으로 1대1로 짜줄 건데요. 이게 산화제가 너무 많으면 또 안 좋거든요. 적당하게 보고 약간 적은 건 괜찮은데 많은 거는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브러쉬도 있긴 한데 그냥 손으로 섞어줄게요. 어차피 손으로 바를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여기 들어있는 같이 온 비닐을 먼저 둘러줄게요. 같이 왔던 거 아닌가? 기억이 안 난다. 이게 전에 있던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책상에 <laughs> 그대로 놔뒀었어가지고. 어쨌든 요거를 일단 대충 둘러주겠습니다. 묻어도 상관은 없긴 한데 그래도. 그러면 이렇게 섞어주겠습니다. 손에 섞었어요. 지금 염색약은 어느 정도 섞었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뒤에부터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애쉬 퍼플? 약간 그레이빛이 나는 약이 됐어요. 그리고 이 냄새가 독하니까 환기 잘 되는 곳에서 여러분들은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냥 제 방에서 하지만 촬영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환기 잘 되는 곳에서 하세요. <laughs> 그냥 빠르게 빠르게 듬뿍듬뿍 발라줄게요. 아시다시피 얼룩지지 않게 최대한 듬뿍듬뿍. 그리고 제가 탈색모다 보니까 염색이 잘 될지가 약간 의문이에요. 원래 탈색모가 색을 잘 안 먹기도 하고 금방 빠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남들보다는 금방 빠지지 않을까. 탈색을 워낙 여러 번 한 머리다 보니까. 그러면 1.5개 남았으니까 나중에 한 번 더 하겠죠? 그리고 제가 어제 머리 미리 감았거든요. 머리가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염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제 미리 샴푸를 했어요. 그 대신에 린스를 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엄청 머리가 뻣뻣한 상태입니다. 머리가 좀 엄청 엉켜있어. 머리 한번 빗어주고 할 걸 그랬다. <laughs> 여러분들은 한번 염색하기 전에 한번 머리를 빗어주세요. 그래서 염색약은 안 모자랄 것 같은데요. 제가 머리숱이 좀 없는 편이라는 걸 참고해주세요. 머리숱이 좀 없는 편이고 남들보다, 그리고 머리 길이도 어깨에 살짝 닿는 정도고 탈색모라 끊긴 머리가 많아서 머리가 숱이 더 없거든요. 원래도 없는데 더 없는 상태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 보통 원래 어깨 좀 넘는 가슴 위 정도 오면 염색약 한 3개 정도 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대한 넉넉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염색약이 모자르면 안 되니까요.
좋아, 좋아. 이런데 귀 뒤에, 귀 여기 구렛나루 부분, 귀 뒤에 여기가 제일 안 발리는 부위거든요. 이런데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잘 발라주세요. 뒤통수, 정수리 쪽. 원래 셀프 염색하면 이런 데를 많이 놓치기 쉬워요. 안 보이는 데니까 여기는. 안 보이는 곳도 잘 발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데. 염색약 듬뿍듬뿍 해서 약간 갈라서 안 발린 것 같은데 이렇게 묻혀주세요. 저는 일단 1.5개 딱 충분한 것 같아요. 모자르진 않는 것 같습니다. 약간 손은 보라색? 약간 아까 염색약 색깔이랑 비슷해요. 염색약 색깔이랑 비슷해요. 애쉬 퍼플 같은데 여기는 약간 또 블루고 물든 게. 염색약을 그럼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서 발라주겠습니다. 싹싹. 그래도 나름 골고루 발라진 것 같아요. 저기 거울을 봤을 때. 벽장에 안 묻었지? 그게 제일 중요해. 살짝 묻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내 머리보다 중요해. 내 머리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올려놓고 랩으로 감싸주고, 아, 랩이 아니지. 뭐라 그래? 손 다 염색됐어요. 여러분. 장갑 뺐다 꼈더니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그러면 머리를 위로 묶어줄게요. 대충 이렇게 올려주고 그러면 이따 봐요. 짠! 그 뭐지? 이거는 15분에서 20분 정도만 기다리면 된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 5분쯤에 다 발랐는데 지금 25분쯤에 머리 감으러 가려고요. 그러면 머리 감고 화장도 하고 메이크업 하고서는 만나요. 뿅!
짠! 요렇게 머리 감고 말리고 메이크업까지 하고 왔어요. 머리는 이 정도 색감이 나왔답니다. 딥 블루 컬러. 생각보다 근데 좀 더 블루인 것 같아요. 그리고 뿌리 있잖아요. 검은 머리 자란 부분은 이렇게 약간 어두워졌나? 더 아까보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컬러는 이 정도 색감으로 나왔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20분 정도 있었고요. 탈색모 한 탈색 몇 번 했지? 탈색 한 5번 이상 한 탈색모 염색이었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이제 머리를 쭉쭉 이 상태에서 기르지 않을까 싶어요. 허리까지 한번 길러보고 싶거든요. 저 허리까지 한 번도 길러본 적이 없어서 한 가슴 밑에, 가슴 중간까지는 많이 길러봤는데 허리까지 한번 이번에 길러볼까 생각 중입니다. 과연 그때까지 참고 기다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이렇게 나왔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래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